속상해. 어제는 여기, 오늘은 여기, 내일은 또 어디?
이제부터 오드니엘 키토산 미네랄 세럼을 시작할 때야.
오, 오드니엘 키토산 미네랄 세럼!
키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편안하게 해준다고.
근데 키토산은 먹는 거 아니야?
응, 맞아. 그 키토산을 저분자 액상으로 만들어서 피부에 잘 스며들고 자극이 없지.
정말 부드럽고 촉촉해.
엄선된 원료와 최적의 배합으로 넉넉히 담았어. 스킨, 로션, 에센스, 영양크림을 한 번에. 키토산이 선사하는 피부의 변화. 오드니엘 키토산 미네랄 세럼. 주식회사 오드니엘.